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최근에 읽은 책 6권을 리뷰해보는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영상 배경이 조금 바뀌었죠? 뒷배경에 좀 책장이 나왔으면 <laughs> 좋겠다라는 생각을 내내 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좀 애를 써서 구도를 만들어 봤는데 이게 괜찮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권의 책을 모아서 한꺼번에 리뷰하고 추천하는 영상 뭔가 되게 오랜만이죠. 제 기억이 틀리지 않다면 2월 초에 민음사 세문점 몰아읽기 영상 이후로 이렇게 여러 권을 리뷰하는 영상은 처음인 것 같은데, 원래는 요즘 읽고 있는 책과 산 책들까지 다 모아서 요즘 책 영상으로 만들려고 했으나 다 읽은 책 추천하기도 바쁘다. 그래서 최근에 읽은 책 6권으로 아주 꽉꽉 눌러 담아왔고요. 그러면은 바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신간이기도 하고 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가장 먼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책입니다. 성예나 작가의 혼모노라는 책이고요. 출판사는 창비입니다. 작년이었나? 제가 젊은 작가상 수상작품집에서 성예나 작가님의 단편 혼모노를 읽고 와, 이거 진짜 뭐지? 라는 충격을 받은 후부터 그 작품이 포함된 소설집이 출간되기를 간절히 기다려왔는데요. 얼마 전에 이제 그거를 표제작으로 한 이 책이 출간이 되었고 출간되자마자 샀고요. 사자마자 읽었습니다. 이 책에는 총 7편의 단편이 실려 있는데요. 각 작품이 무엇에 관한 내용인지 한 문장씩으로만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길티클럽 호랑이 만지기라는 작품은 김곤이라는 젊은 영화감독을 너무나 좋아하는 주인공과 또 그의 찐팬들이 모인 길티클럽, 그리고 김곤에 얽힌 어떤 사건을 다루고 있고요. 스무드는 어떤 미술가의 에이전트, 매니저 이런 일을 하는 한국계 미국인 듀이가 처음으로 한국에 방문해서 얼떨결에 태극기 집회 무리에 섞여 들어가는 이야기입니다. 표제작인 혼모노는 30년간 극진히 모시던 장수할멈이 어느 날 자신을 갑자기 떠나가 버렸다 라는 사실을 알아챈 무당 주인공, 그리고 그의 앞집에 이사온 어떤 신애기에 대한 이야기이고요. 구의 집 가롤동 98번지는 1980년 가롤동에 지어진 경동수련원이라는 의문의 건물, 그리고 그것을 설계한 구보승과 그의 스승 여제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호적 감정은 스타트업에서 일하는 알렉스와 수잔, 그리고 알렉스보다 20살 더 많은 진의 아슬아슬한 관계를 그리고 있고요. 잉태기는 딸 서진의 원정 출산을 준비하는 엄마와 사사건건 참견하면서 손녀를 제 품에 가두고 싶어하는 시부의 갈등을 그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탈은 고교 시절 메탈과 음악에 대한 열정을 공유했던 우림과 조현, 시우의 학창시절, 그리고 성인이 된 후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책의 제목인 혼모노는 일본어로 진짜를 뜻합니다. 이것처럼 이 책에는 진짜와 가짜, 더 정확히는 진짜라고 믿던 것과 이제 더 이상 진짜라고 확신할 수 없는 것, 이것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담겨 있고, 무엇보다도 이 둘 사이에서 느껴지는 팽팽한 긴장감이 책 전체에 감도는데요. 진짜와 가짜를 무 자르듯이 뚝 잘라서 나눌 수 있다면 세상에 많은 것들이 정말 참 편해지겠죠.
하지만 아쉽게도 우리는 그럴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고, 때로는 길티클럽 호랑이 만지기의 주인공처럼 누군가를 진정으로 믿고 싶다라는 갈망을 자신의 믿음의 근거로 삼기도 하고, 스무드의 주인공처럼 사건의 본질은 보지 못한 채 피상적으로 드러난 것만 접하면서 실체가 없는 어떤 믿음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모시던 신이 떠나가 버린 혼모노의 주인공처럼 더 이상 신과 교통할 수 없지만 할 수 있는 척하기도 하고요. 잉태기의 주인공처럼 자신의 욕망에 눈이 멀어서 진짜를 보지 못하고 독단적으로 행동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 책은 진짜와 가짜, 구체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진짜라고 믿는 것과 더 이상 진짜라고 확신할 수 없는 것, 이것에 대한 믿음과 욕망, 어느 순간 이 모든 것이 뒤섞여버린 상황 한가운데에 뚝 놓여버린 인간을 그리고 그거를 너무나 박진감 넘치게 그리고 있어서 읽는 내내 조마조마하게 만드는데요. 이 책을 처음 펼쳤을 때만 해도 저는 아무래도 젊은 작가상 수상작품집을 읽었을 때 기억이 있으니까 혼모노라는 작품이 여전히 최애 작품으로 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다 읽고 난 지금 머릿속에 가장 짙게 남아있는 작품은 구의 집 가롤동 98번지였습니다. 구의 집이라고 불리는 소설 속 경동수련원이 1980년에 지어졌다라는 점, 굉장히 폐쇄적인 구조와 형태를 띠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1980년의 어떤 정치, 사회적 상황을 고려한다면 이미 소설의 도입부부터 우리는 좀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정체부터 목적까지 미심쩍고 사실은 불길하다고까지 말할 수 있을 이 건물 설계를 맡았다는 구보승, 그리고 그의 스승 여재화, 이들의 이야기를 따라가면서 진실을 직시한다는 것, 그리고 그 순간 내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는가를 역시 내 스스로가 직시하고 사유한다는 것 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고, 그러니까 혼모노가 무당과 접신이라는 그 소재의 신선함, 강렬함, 그리고 혼을 쏙 빼놓는 굿 장면 때문에 어떤 강렬한 이미지로서 기억에 콕 박힌 거라면, 구의 집 가롤동 98번지는 책을 덮고도 제 머릿속에서 계속 떠나지 않고 조용하지만 끈적하게 남아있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 밖에 다른 작품들도 너무나 재미있게 때로는 진절머리를 치면서 읽었고요. 그만큼 몰입이 잘 됐다는 뜻이고 여러분께도 꼭 추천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죠. 많은 분들께서 이미 읽어보셨겠지만 그래서 제일 처음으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넷플릭스 왜 보냐? 성예나 책 보면 되는데. 두 번째로 이야기해볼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바로 전에 올린 독서 브이로그 영상 보신 분들한테는 익숙할 책인 것 같은데요. 저자가 좀 많습니다. 김지원, 김혜원, 도헌정, 허완, 조성도, 김일아, 우별림, 윤성원, 김송이, 소년 작가의 에디터의 기록법이라는 책입니다. 출판사는 휴머니스트이고요. 휴머니스트의 자기만의 방이라는 브랜드에서 펴낸 책입니다. 에디터의 기록법이라는 제목이 이 책이 어떤 책인지 딱 말해주고 있죠.
이 책의 저자분들은 모두 에디터들이십니다. 이 띠지를 보면은 어디에 소속되어 계신지 쭉 나와 있는데요. 모두 여러 매체에서 트렌드를 반영해서 콘텐츠를 만들고 뉴스레터를 발행하고 또 글을 쓰시는 분들인 거죠. 이 책은 한마디로 과연 이 에디터들은 어떻게 해서 레퍼런스를 찾고 그것을 기록하는가 하는 것에 대한 책입니다. 에디터라는 직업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그 명칭에 익숙해지셨겠지만, 그리고 또 대략적인 그림이 그려지기는 하겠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가 여전히 좀 궁금증이 드는 직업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이에 대해서 포린에서 일하는 도원정 작가님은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에디터는 단순히 좋아하는 것을 깊이 있게 소개하는 직업이 아니라 대중보다 한 발 앞서가며 양질의 콘텐츠를 발굴해 대중이 앞으로 필요로 할 정보를 효율적으로 제안하는 직업이다 라고. 이렇게 에디터는 최신 유행이나 경향에도 민감하게 반응해야 되고 단순히 그거를 설명하는 게 아니라 한 발 더 나아가서 그것에서 유용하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야 하는 직업인 거죠. 요즘은 정말 다양한 SNS와 매체를 통해서 진짜 수많은 것들, 별의별 것들을 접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거를 저장할 수 있는 방법과 툴도 너무나 다양하고, 근데 저는 가끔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정보의 바다에서, 콘텐츠와 레퍼런스의 바다에서 아무것도 손에 쥐지 못하고 다 흘려보내는 느낌? 그러니까 뭔가 많이 보긴 했어. 캡처도 하고 막 저장도 했어. 근데 다시 보면 남는 게 없는 것 같은, 저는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있고, 또 영상이라는 콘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이제는 좀 더 깊은 고민을 가지고 만들어야 하지 않나? 그러니까 그게 무엇에 대한 고민인지에 대해서도 고민이고, <laughs> 그러니까 내가 무엇에 대해 고민해야 되고 또 어떻게 고민해야 되고 어떻게 방법을 찾아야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 요즘인데, 아까 도원정 작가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간은 이제 제가 단순히 좋아하는 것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었다면 그것도 뭐 정말 즐거운 일이기는 한데, 제가 뭐 한 발 앞서가지는 못하더라도 좀 더 양질의 다양한 시도가 들어간 영상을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고민? 뭔가 이런 고민은 항상 막연하게 찾아오기는 하는데요. 아무튼 그런 생각들이 좀 있어서 이 책을 찾아서 읽게 됐습니다. 에디터들이 메모를 하는 방법, 어디에선가 유용한 자료를 발견했을 때 그것을 저장하는 구체적인 툴, 어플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알 수 있었고요. 기록과 콘텐츠라는 것을 대하는 태도, 사방에 파편처럼 흩어져 있는 자료들을 어떻게 이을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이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물론 이것들을 단순히 읽고 안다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것을 참고 삼아서 나는 어떻게 이 자료들을 읽고 활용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앞으로의 단계가 더 중요한 그런 독서겠죠. 이 책이랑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은 책이 바로 최혜진 작가의 Editorial Thinking입니다. 네, 제가 저번 독서 브이로그에서 중고서점에 사러 갔다가 밑줄이 너무 많이 쳐져 있어서 포기하고 나온 그 <laughs> 책인데요.
제가 예전에 그 책을 이제 도서관에서 빌려 읽었던 터라서 실물책을 구매하려고 갔던 건데 아무튼 못 사기는 했지만 그 책을 정말 추천을 드리고 싶고, 제 기억으로는 그 책을 쓰신 작가님도 에디터이셨던 것 같거든요. 이 책이 정보의 바다에 떠다니는 수많은 정보들 중에 나에게 필요할 것 같은 일부를 골라내고 또 그거를 잊지 않게 어딘가에 기록하고, 한마디로 콘텐츠의 재료를 쌓는 일에 대해 이야기하는 책이라면, 그 editorial thinking은 그 다음 단계, 그렇게 쌓아둔 자료들을 어떻게 잇고 편집하고 활용할 것인가, 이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이 책과 그 책을 함께 엮어서 읽어보면 이 작업 프로세스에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책 사시면 이런 자기만의 방 마을 소식지라는 것도 같이 주거든요. 이 책의 작가님들과 자기만의 방 에디터님들의 인사말, 그리고 기록법 이런 것들을 간략하게 손글씨로 적은 작은 책장인데, 보니까 자기만의 방에 세계관이 있더라고요. 여기 뒤에 보면은 쭉 써있는데, 자기만의 방 마을은 가상의 작은 마을입니다. 책을 읽는 독자들은 마을 주민이고 마을에 있는 각 건물에 따라서 해당하는 책들도 다 달라요. 이것도 좀 독특하고 유쾌하게 느껴져서 여기서 저는 또 스토리텔링의 힘을 <laughs> 느꼈달까, 컨텐츠의 힘을 느꼈달까? 아무튼 그래서 이 책을 읽어보실 분들은 아마 요 작은 책자가 다 끼워져 있을 테니까 요것도 꼭 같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소소한 목표 중에 하나가 제 책장의 한 칸 정도는 요런 책들 있잖아요. 뭐 콘텐츠, 기록, 글쓰기 이런 책들로 꽉 채우는 그런 목표를 얼마 전에 딱 가졌거든요. 아직 갈 길이 멀기는 한데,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께서도 요런 책, 좋은 책 알고 계신 게 있다면 저에게 소개를 해주시면 제가 얼른 달려가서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여러분께 추천할 책은 에디터의 기록법이었고요. 다음으로 이야기해볼 책은 저번 3월에 읽을 책 고르는 영상에서 읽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바로 이 책입니다. 윌리엄 진서 작가의 글쓰기 생각쓰기라는 책이고요. 출판사는 돌베개입니다. 이 책은 돌베개에서 예전에 보내주신 책이에요. 리뷰 의무 없이 받았던 책이고 광고 아니고 그냥 저도 글쓰기에 관심이 많은 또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읽게 된 책인데, 1970년대에 처음 출간됐던 책인데 그때 이후로 많은 독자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책이라고 합니다. 논픽션 글쓰기에 초점을 맞춘 책이고요. 글을 쓸 때 우리가 유념해야 하는 몇 가지 사항들, 그리고 인터뷰나 여행기, 비즈니스 글, 비평문 등 다양한 장르의 글쓰기, 그에 따른 예시들, 이런 다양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 이 책 전체에 걸쳐서 저자가 강조하는 것은 우선 나를 담은 글을 써라. 그러니까 나 자신을 드러내는 글을 써라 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퇴고, 고쳐 쓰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라는 것입니다. 되게 기본적인 사항들이기는 한데 아마 평소에 글을 써보신 분들이라면 이게 얼마나 중요하고 핵심적인 내용인지 다들 아시겠죠. 저는 이 책을 글쓰기의 노하우나 정말 구체적인 방법을 알고 싶어서 읽었다라기보다는 쓰는 사람으로서의 정체성, 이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쓰는 사람으로서의 정체성을 잊을 때가 점점 많아지고 있다는 위기감에 다시 연료를 충전하고자, 아무래도 글쓰기에 대한 책을 읽으면 글을 쓰고 싶어지니까요. 그런 목적에서 읽었는데 제 목적과 의도를 충족하는 아주 유용한 그런 독서였고, 이 책을 여러분께도 한번 읽어보시라고 권하고 싶은 것이, 나는 여행기를 쓸 일이 없는데? 나는 누군가를 인터뷰할 일이 없는데? 나는 비평을 쓸 일이 없는데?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사실 누구나 일상에서 길고 짧은 글쓰기를 정말 많이 하면서 살아가잖아요. 공문을 작성할 수도 있고, 발표문이나 업무용 메일을 쓸 수도 있고, SNS에 올리는 리뷰부터 대학교 리포트, 논문까지 그것을 글쓰기다라고 따로 의식하지 않는 사이에도 사실 우리는 굉장히 많은 글쓰기를 하고 있는 셈이고, 그럴 때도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책에서 저자가 학교장들이랑 만나서 그들이 학부모에게 보내는 통신문이나 편지 같은 거를 쓴 거를 보면서 함께 수정하는 그런 일화가 있거든요. 근데 그들이 처음 쓴 글은 굉장히 장황하고 딱딱하고 뭔가 권위적인 그런 어투로 쓴 글들이에요. 그거를 이제 이해하기 쉽고 간결하고 조금 더 친근하게 고쳐 쓴 글을 비교를 해보면은, 아, 이거를 우리가 의식하고 또 알고 쓸 때랑 모르고 쓸 때랑 이렇게 다르구나 하는 거를 정말 잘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책이 여러분의 생활 글쓰기에도 정말 도움이 될 것 같고, 게다가 이 책이 인터뷰나 여행기, 회고록, 과학이나 기술 분야에서의 글쓰기, 비즈니스, 비평, 유머 등 정말 다양한 분야와 장르에서의 글쓰기를 하나씩 짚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필요한 내용을 좀 골라서 발췌 도구로 읽어도 충분히 좋은 그런 책이고, 여러분의 니즈에 맞게 그렇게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참고를 해야 할 것은 아무래도 이 책의 저자가 미국인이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인데, 저자가 예시로 드는 수많은 논픽션 작가들이 아무래도 영미권 국가의 작가들이기 때문에 영미권 독자들은 이 예시로 나온 이름만 딱 봐도 어떤 스타일을 말하는 건지, 아, 이 저자가 지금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는 건지 딱 알 수 있겠지만, 한국인 독자인 저로서는 사실 파악하기 힘든 점들이 꽤 있었거든요. 근데 뭐 그건 이 책이 아쉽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는 것이, 이 책의 저자는 미국인이고 저는 한국인이니까 그냥 내가 이 작가들의 글을 다 읽어본 영미권 독자였다면은 아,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이 이 예시들 안에서도 정말 더 많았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근데 그래도 여전히 글을 쓸 때 유념해야 하는 것들, 글을 대할 때 우리의 마음가짐, 태도, 그리고 각 장르별 글쓰기의 특징 같은 어떤 본질적인 측면에서는 우리도 배울 점이 정말 많기 때문에 여전히 여러분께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 책 3월에 수월이 완독을 했고요. 이 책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책장의 작은 칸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 책도 읽었습니다. 아, 정말 뿌듯한 독서였는데요. 정호연 교수의 생명을 묻다 라는 책이고요. 출판사는 이른비입니다. 이 책 3월에 읽겠다고 골랐던 책인데 제가 이 책을 좀 잘게 나눠서 읽느라고 4월에 완독을 했고 그래도 정말 마음에 드는 그런 독서였는데요. 과학이 놓치고 있는 생명에 대한 15가지 질문이라는 부제를 통해서 이 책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대략 유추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생명은 우연인가? 생명은 어디에서 왔는가? 생명에는 우열이나 법칙이 있는가?
생명을 결정하는 것은 본성인가? 하는 등의 여러 질문들에 대해서 저마다의 답을 내놓은 여러 과학자와 철학자, 그리고 사상가들의 주장을 담고 있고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주장을 한 두 사람을 묶어서 누구누구와 누구누구가 말하는 생명, 이런 식으로 각 챕터의 부제를 삼았습니다. 이 책에 들어가는 글에서부터 저자는 한 가지를 분명히 하고 있는데요. 그거는 바로 과학으로 얻어낸 발견이나 결론이 결코 절대적 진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흔히 과학은 객관적이고 논리적인 사실을 밝혀내는 학문이고 굉장히 중립적인 학문이고, 따라서 현대 생물학은 생명의 비밀을 하나둘 밝혀내면서 점점 어떤 진리에 다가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마련인데, 저자는 반대로 과학으로는 절대적 진리를 밝혀낼 수 없다. 과학이 밝혀낸 모든 사실은 언제까지나 잠정적이며 임시적일 뿐이라고 말을 합니다. 더불어서 복잡한 현상을 최소한의 결정론적 요소로 환원해 분석하려고 하거나, 추상적인 개념을 정량적인 물질로 설명하려 하거나, 연속적인 실체를 둘로 엄격히 분할하거나, 모든 가치를 서열화하려고 들면 아무리 엄격한 실험과 연구를 베이스로 한 과학이라도 오류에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이 책은 우리가 현재 객관적인 과학적 사실이라고 믿는 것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물음표를 찍음으로써 우리가 간과한 것은 없는가 하는 것을 짚어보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책 재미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과학책에 재미있다라는 수식을 붙인 적이 거의 없잖아요. 근데 이 책은 재미있습니다. 부족한 지식으로나마 알고 있던 것들이 베이스에서부터 흔들리고 깨지는 그게 지적으로 너무 자극이 된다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래도 무언가를 어설프게 알고 있다 보면 그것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을 갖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일단 내용을 배우는 것도 벅차니까. 근데 이 책을 읽다 보면 아, 나도 어느새 이런 오류에 젖어 있었구나 하는 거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이미 날 때부터 유전자에 새겨져 있구나 하는 어떤 결정론적 가치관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일부 가지게 되었고, 과학과 종교는 반드시 대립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어느 한쪽을 선택하면 다른 쪽은 반드시 포기해야 하는 종류의 대립상으로 확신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진화라는 단어를 진보라는 단어와 때때로 동의어처럼 여기기도 하고, 리처드 도킨스가 이기적 유전자라고 했으니까 아, 유전자는 이기적이구나 라고 단순화해버리거나, 물론 과학책에 적힌 내용을 잘 배우고 잘 흡수하는 것도 너무나 필요한 일이고 또 중요한 일이지만, 아무 생각이나 아무 의심 없이 그것이 앞으로도 변치 않을 진리다라고 믿는 것은 너무나 위험한 일이겠죠. 이미 역사적으로 인류는 그것 때문에 몇 번의 과오를 저지르기도 했으니까. 이 책에서 말하는 것처럼 철학이 없는 생물학은 위험한 도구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진짜 멋있는 말 아니에요? 철학이 없는 생물학은 위험한 도구다? 그리고 그것을 잊지 않으려면 이 책을 읽어야 할 것 같고요. 우연이냐 필연이냐, 진화론이냐 창조론이냐, 본성이냐 양육이냐, 이기주의냐 이타주의냐, 다른 분야들도 마찬가지이지만 생물학을 논할 때도 이런 많은 대립상들이 있고 이 중에 하나를 고르는 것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인간이라는 존재는. <laughs> 근데 이 책에서 그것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짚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하려고 할 때, 그러니까 선택해야 된다는 어떤 의무감에 사로잡힐 때 이 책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생각을 정리하고 세상에는 답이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유념을 해둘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비전공자도 수월하게 읽을 수 있는 책이고요. 재미있고 알차고 중간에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과학책 찾고 계셨던 분들 바로 이 책이고요. 그런 책 딱히 안 찾고 계셨던 분들도 꼭 읽어보시기를 <laughs> 네, 추천을 드립니다. 진짜 재미있는 과학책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나 기뻤고요. 그리고 또 제가 너무나 좋게 읽은 책 바로 이 책입니다. 장은수 작가의 읽다 일하다 사랑하다 라는 책이고 출판사는 풍월당입니다. 이 책은 유튜브 해나책장의 해나님께서 편집 작업에 참여하셨던 책이라고 선물로 보내주신 책이에요. 예전에 문장 웹진에서 했던 좌담에서 처음 해나님을 뵌 후로 서로의 영상과 인스타를 통해서 이제 연을 이어갔었는데 이번에 이렇게 책을 선물로 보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히 받았고요. 당연히 광고 아니고요. 풍월당에서 출간하는 첫 문학 에세이라고 해서 더욱 관심이 갔고 의미가 있는 책이라서 받자마자 읽었었죠. 저자 소개를 보면 이 책을 쓰신 장은수 작가님은 읽기 중독자, 문학평론가, 출판평론가, 그리고 민음사에서 책을 편집하고 대표이사를 역임하셨던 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책은 풍월당의 문화예술 무크지 풍월한담에 연재됐던 내용을 다듬어서 엮은 책이라고 하고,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작품들은 모두 모던 클래식인데요. 작가님께서 주로 1990년대부터 2000년대 초반에 읽었던 작품들을 선정해서 글을 쓰셨다고 합니다. 가즈오 이시구로 작가의 녹턴, 아룬다티 로이 작가의 작은 것들의 신, 살만 루슈디 작가의 한밤의 아이들, 델리아 오언스 작가의 가재가 노래하는 곳, 아니 에르노 작가의 남자의 자리, 그리고 한강 작가의 작품들까지 익숙한 작가들, 그리고 익숙한 작품들에 대한 글이 이 책에 많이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미 읽은 작품들, 읽다가 이러저러한 이유로 멈춘 작품들, 아직 안 <laughs> 읽어본 작품들, 그리고 이 책에 소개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두 권 정도 읽어본 작가들 분포라고 해야 되나? 이게 꽤 고르게 되어 있는 <laughs> 책이기도 해서 이미 읽어본 책들에 대해서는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고, 아직 안 읽어본 책들에 대해서는 읽고 싶다라는 열의가 생기게 된 그런 큰 도움이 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이 책의 제목 읽다 일하다 사랑하다는 보우밀 흐라발의 너무 시끄러운 고독을 다룬 장에서 뽑아낸 제목 같아요. 너무 시끄러운 고독이라는 그 작품에서 폐지 압축공으로 일하는 한캬는 폐지 더미에서 읽을 수 있는 것들을 골라내서 그 안에 담긴 교양을 스펀지처럼 흡수한다고 합니다. 개인성을 말살하고 인간에게 기계처럼 일하길 강요하는 산업사회에서 한캬는 검열된 폐지들 사이에서 발견의 노동을 적극적으로 수행을 하고 글을 읽고 또 그 안에서 사랑을 발견하는데요. 저자의 표현을 빌리자면 평범한 소시민의 작은 소망이 억압적 사회 속에서 어떻게 변주되는지를 보여줌으로써 권력에 대한 자발적, 비자발적 저항의 불빛을 내게 만드는 거죠. 바로 이렇게 평범한 소시민인 우리들의 읽기와 일과 사랑이 문학의 존재 이유이고 또 동시에 문학을 구성하는 것이고 문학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점에서 이 책 전체를 관통하는 메시지인 것 같고 그래서 제목으로 삼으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인간이 기계의 부품처럼 취급되고 탐욕에 물들고 약자와 소수자에 대한 차별은 사라질 줄 모르고 온갖 위기가 범람하는 이 세계에서 문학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이 책에 소개된 21편의 작품이 저마다의 답을 내놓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책을 읽을 때 그래서 그 작품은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거야? 라는 그 내용적인 측면에 집중해서 읽었는데 요즘에는 이 저자는 그거를 어떤 방식으로 어떤 언어로 글을 쓰고 또 묘사를 하고 있지? 하는 것에도 집중을 해서 특히 읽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영상 스크립트를 쓰면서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올릴 리뷰를 쓰면서 제 언어가 얼마나 얄팍하고 납작한지를 자주 깨닫거든요. 단순히 뭐 슬프다, 감동적이다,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좀 더 다채롭고 깊이 있는 말로 감상을 전하고 또 그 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싶은데 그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책을 읽으면서 무형의 감정을 좀 더 풍부하고 밀도 높게 전하는 언어를 많이 보고 배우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요즘에는 특히 그런 점에서 좀 의식을 하면서 읽고 있고 그런 점에서 이 책은 너무나 배울 점이 많은 책이고 그러면서도 어렵지 않게 내용을 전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읽기의 측면에서도 그리고 쓰기의 측면에서도 많이 닮고 싶은 그런 책이고 그런 글쓰기였습니다. 참고로 이 책 이렇게 겉 커버를 벗겨보면 안에는 이런 예쁜 윤슬이 담겨 있거든요. 그리고 이 겉 커버의 질감이나 이 색감 이런 것이 이 책이 가진 톤과 굉장히 많이 닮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너무나 예쁜 책이고 아름답게 만들어진 책이고 그래서 여러분께도 이 책을 꼭 추천을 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이 안에서 소개해준 책들을 지금 장바구니에 많이 많이 넣어놨고요. 그 책들도 열심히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해볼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소설로 시작해서 이제 소설로 마무리를 짓게 됐는데 다이시지에 작가의 새 중국인의 삶이라는 책입니다. 출판사는 문학동네이고요. 발자크와 바느질하는 중국 소녀라는 작품으로 많이들 알고 계실 다이시지에 작가의 첫 소설집입니다. 그러니까 데뷔는 그 발자크와 바느질하는 중국 소녀로 2000년에 하셨고 이 책은 2011년에 발표를 하셨다고 합니다. 우선 이 책의 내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세 편의 개별적인 단편이 실려있는 소설집인데 모두 중국의 귀도라는 섬을 배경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연작으로도 읽을 수 있는 그런 성격의 작품들입니다. 이 귀도라는 곳은 전자제품 폐기물이 모여드는 곳이고 그로 인해서 점점 황량해지고 무엇보다도 중금속이나 납, 수은 같은 것으로 인해서 땅도 오염되고 사람도 중독되어가는 그런 곳입니다. 이곳을 배경으로 한 첫 번째 소설 호찌민은 조로증을 앓고 있어서 70살 노인의 얼굴을 한 어떤 12살 소년의 이야기입니다. 이 소년은 이모나 고모쯤 되는, 이 소설에서는 이제 벙어리 여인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여인과 함께 허름한 컨테이너에서 살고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교도소의 급식소 소장이 찾아와서 돈을 주고 이 소년을 사갑니다. 이 소설은 이렇게 소장이 소년을 어딘가로 데려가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담고 있고요. 두 번째 저수지의 보가트는 한 소녀의 시점에서 서술되는 이야기인데 저수지의 관리인인 아버지와 공장에서 일하다가 납에 중독되어 버린 어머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담배를 피우는 모습이 카사블랑카라는 미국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 보가트와 닮았다 라고 해서 이제 아버지를 보가트라고 부르는데, 이야기는 아버지의 알 수 없는 열정으로 주인공 나가 꽁꽁언 저수지에서 스케이팅 연습을 하는 현재와 이미 실종되어 버린 어머니와의 일들을 회상하는 과거가 교차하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작품 산을 뚫는 갑옷은 이제는 일거리가 없어진 대장간에서 어머니가 쇠사슬을 만들고 차남, 이제 둘째 아들인데 이 작품에서는 주인공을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이 차남이 옆에서 거드는 장면으로 시작을 합니다. 대장간 밖에는 한 남자가 굉장히 처참한 상태로 나무에 눈이 가린 채 묶여 있고요. 이렇게 다소 좀 충격적인 장면으로 시작하는 소설은 차남이 나중에 성공적으로 대학 미술학과에 입학해서 그림을 그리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또 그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굉장히 고통스러운 독서였어요. 일단은 귀도라는 이 귀자가 귀할 귀자인데 전혀 귀하게 다루어지지 않는 땅이거든요. 재활용품 폐기물이 모여드는 곳이고 온갖 중금속으로 오염된 곳이기 때문에 이 배경 자체가 주는 어떤 쓸쓸하고 황량한 그런 정서가 있고, 이곳에서 살아가는 이들의 삶이 너무나 비참하고 슬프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걸 처음에는 잘 몰라요. 처음에는 이 소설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앞으로 이 인물들이 어떻게 될지 쉽게 짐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점점 뭔가 좀 이상한데? 라는 직감이 찾아오고 결말에 가서는 그야말로 억장이 무너지거든요. 이게 첫 작품부터 2002년 9월이라는 굉장히 구체적인 시기를 명시하고 있기도 하고, 읽어보면은 중간중간 이 이야기들이 그래도 2000년대 초반 정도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막 근현대 정치적인 격변기 이때가 아니라 이미 개혁개방도 다 하고 시간이 꽤 흐른 뒤란 말이죠. 그런데 지금 기준으로 이제 불과 20여 년 전을 배경으로 이런 이야기가 가능한가? 심지어 이 책이 2011년에 출간됐으니까 당시로서는 한 10여 년도 안 된 때잖아요. 근데 이런 이야기가 가능한가? 싶게 고통스럽습니다. 이 귀도라는 공간 자체가 그런 거를 보여주는 걸 텐데, 부와 계급의 양극화, 이제는 돈으로 계급을 나누는 현대사회의 논리와 사회 구조가 이들의 삶을 잠식하고 있고, 이 책에는 적어도 제가 느낀 바로는 이 상황을 우리가 함께 타개할 수 있다라는 희망도 응원도 혹은 삶의 기쁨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 책을 추천하고 싶냐 하면은 저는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이 절망적인 거의 비참하다고까지 말할 수 있는 상황을 굉장히 절제된 문체로 그리고 있고, 그 때문에 오히려 슬픔이 증폭을 하거든요. 그래서인지 독자를 이야기 안에 붙잡아두는 굉장히 기묘한 힘 같은 게 있습니다. 특히 각 소설의 마지막 장면에 당도하면 이 소설이 그러니까 뭔가 아주 극적으로 장렬하게 서술을 하거나 억지로 뭔가를 막 하려고 하지 않는데도 굉장히 큰 충격을 받고 한동안 말문을 잃게 되고요. 그런 점에서 분명히 고통스러운 독서였고, 제가 막 이렇게 막 여기저기 호들갑을 떨면서 야, 이거는 무조건 읽어봐 할 수 있는 종류의 소설은 아니지만, 그러니까 그렇게 추천하기에는 망설여지는 책이기는 하지만 분명 읽을 가치가 있는 책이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한테 당장 이 책을 처음부터 다시 읽어라 라고 하면은 저는 정중히 사양할게요. <laughs> 당분간은 회복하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각 소설의 그 마지막 장면들이 제 머릿속에 지금 아주 끈적하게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저에게 희망이 좀 필요해요. <laughs> 좀 밝은 이야기, 에너지 이런 게 좀 <laughs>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다시 지금 당장 읽을 힘은 없지만 여러분께 추천을 하고 싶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모순된 마음이긴 하지만 그만큼 이 책이 저에게 남긴 인상이 아주 컸다. 네, 이렇게 해서 최근에 읽은 책 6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소설과 비소설 좀 다양하게 읽은 것 같습니다. 신간도 읽었고 오랫동안 읽어야지 생각만 했던 책도 드디어 읽었고 그래서 좀 나름 뿌듯하고요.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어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아껴뒀던 책들을 드디어 영상에서 소개하고 이야기를 하게 돼서 너무나 마음이 뿌듯합니다. 촬영 마무리에 접어든 지금 이거를 얼른 편집해서 올리고 싶다라는 열의가 마음속에서 슬슬 올라오는 게 이제 뭔가 내가 쓸모있는 인간이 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열심히 편집을 하러 가려고 하고요. 지금 읽으려고 쌓아둔 책들, 이미 읽고 있는 책들도 저기 몇 권 있거든요. 그 책들도 열심히 읽어서 다음 영상들에서 리뷰할 수 있도록 부지런히 움직여 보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빠이!